좌측 풀소리.
자, 올라갈게요.
네.
올라왔다. 철, 님 아니죠?
네, 저 아니에요. 저 중앙 계단이잖아요. 저.
하나 컷?
나이스. 이 층 scav 컷했어요. 올라가는 중. 어느 방향이에요? 짝건이다.
잡았어요.
나이스.
Эй, земляк, мы стрелять не... Понял, понял я.
어, 진짜 루샬러인데? 여기가 최고예요. 어? 한 명. 너 아닌데? 아까 도망가는가? 왼쪽에 한 명. scav네요. 왼쪽 사운드? 하나 더.
여기도 유저 왔는데? 르샬라 내가 잡았는데? <laughs> 잘해요. 아, 얘 마지막 아닌 것 같은데, 그쵸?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유저. 맞다. 나 왔어. 네, 르샬라. 아무도 안 건드렸어요. 움프. 뭐야, 얘는 무장 완전 뚠뚠이었는데요? 에이씨피씨. 저 파란 색깔이 까빠. 르샬라는 확인하고 싶잖아. 보지 말아봐! 아, 쟤 때문에 유저 놓쳤잖아. 하나 잡음? 뉴비인데요? 아, 저놈 진짜, 씨. 어디 갔어? 죽었냐?
어? 내가 맞은 줄 알고 끊었는데. 죽은 줄 알고. 일. 보스 있다, 보스.
역주행.
르샬라 잡음.
진짜요?
쫄, 세 마리, 두 마리 잡음. 네 마리 잡음. 아, 세 마리? 르샬라까지 네 마리. 한 명 남음. 바로 붙을게요, 그냥. 앞에 있다. 유저인데? 유저예요, 뭐예요?
유저인데. 네, 유저네요. 쏘네요. 저 scav.
잡았어요, 하나.
확인. Scav.
완전 생뉴비인데요? 아니네, 삼십팔 렙이네. 나 저기 기차역에 가 있을게요, 기찻길에. 오케이?
저, 수, 저 수술해야 되는데요.
앞에 유저 있다. 약인데? Hello!
아,
Hello!
약기 돌변할 수도 있어요. 조심.
What's your name?
Trying to get to the uh, customs thing.
Okay. Go! Go! Run away! <laughs> 맨몸에 오토바이 모자 쓰고 있길래 보내줬습니다. <laughs> 너무 불쌍해가지고. 권총 들고 있긴 하거든요? Hey, come on, come on, come on.
총 들면 죽여요, 그래도.
불려왔음. Get, get, get. 아, 너무 불쌍하잖아, 근데. 에, 살려줍시다.
Thank you.
약기 들었네, 약기 들었네. 아, 쏘지 마요, 진짜.
What's your name?
Alex. What's your guys' name?
Hey, hey, hey! Change, change helmet. Change. 아니, 그, 헬멧 좀 벗으면 안 되니?
Change your helmet.
Change your helmet.
아, 바꿨네, 바꿨네.
Wearing armor.
Wearing armor.
Hey, you get, get, get! Zenpo, assault, you get my gift.
오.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Hey, you so cute. <laughs>
You.
Yes.
Oh, it's okay. I found a knife back.
Hey, hey, get, get, get. Bye bye.
Bye.
Good luck.
Thank you. Good luck to you too.
Okay, bye bye. 탈출하러 가죠.
어, 미친. 오, 와, 뭐야.
왜요? 어?
와, 미친.
바깥, 바깥 유저. 아니, 거기 들어와요, 들어와요. 안쪽 유저. 반대쪽, 예, 저기 그 싱글쪽 쪽. 점프 소리 남.
와, 와, shotgun 한 대 맞았는데 칠십 피밖에 안 남음.
조심해요.
이게 맞아?
유저 있거든요? 점프 소리 들렸거든요? 아이, 뭐.
육사이 아니에요?
에?
Давай, бля, берца щеми!
Scav 있는데?
어, 술탄.
예, 잡을게요. 잡음, 잡음, 잡음. 어? 뭐야? 와, 이게 안 죽어? 미치겠네. 두 명 같은데? 컷.
아, 하나 더 있네. 아, 씨.